안녕하세요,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어요? 네, 오늘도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해서 들려줄 거예요. 다 같이 성경은 하나님의 특별한 말씀. 네, 너무 좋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의 성경 이야기는 바울에 대한 이야기예요. 바울은 온 세상을 다니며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어요. 어느 날 아덴이라는 도시를 찾았어요. 그곳 사람들은 누군지도 모르는 가짜 신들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었어요. 바울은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그곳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기로 결심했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세요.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려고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말을 들은 아덴 사람들은 하나님이 더 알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에 대해 더 알려주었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늘과 땅, 동물들, 그리고 우리 모두를 지으신 놀라우신 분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 사실을 믿지 못했어요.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 사실을 믿었어요. 예수님을 잘 믿는 크리스찬이 되었어요. 친구들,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라고요? 네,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셨지요. 그런데 아직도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을 만나면 우리 친구들이 꼭 알려주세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고마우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해 주신 놀라우신 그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멋진 크리스찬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요셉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주에는 우유를 이용해서, 우유와 푸드 컬러링을 이용해서 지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우유, 그리고 푸드 컬러링. 푸드 컬러링은 초록색, 그리고 파란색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얀 종이 미리 둥글게 잘랐어요. 그리고 여기 면봉, 큐팁, 그리고 dish soap이 필요합니다. 주방 세제, 그리고 plate, 그리고 냅킨 혹은 paper towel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푸드 컬러링이 집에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물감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푸드 컬러링이 없으면 물감을 사용하셔도 돼요. 파란색, 초록색, 물감과 물이 필요한데요. 초록색 물감에다가 물을 살짝, 그리고 파란색도 살짝 조금만 떨어뜨려서 큐팁으로 믹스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초록색 물감이 됐죠. 그 다음에 파란색도 큐팁으로 이렇게 믹스해 주세요. 푸드 컬러링이 있는 친구들은 푸드 컬러링을 사용하시면 돼요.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물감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이제 plate에 우유를 부어볼게요. 우유를 너무 많이 안 부어도 돼요. 자, 이 정도 붓고 여기에 푸드 컬러링을 떨어뜨려 줄게요. 자, 파란색 푸드 컬러링을 곳곳에. 파란색 하면은 무슨 색깔이 생각나요? 하늘, 바다. 그리고 초록색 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나무, 산들, 식물들이 생각이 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물감도 한번 넣어 볼게요. 물감도 이렇게. 그리고 파란색 물감도 넣어 보겠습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셉아, 여기다가 주방 세제예요. 주방 세제를 듬뿍 묻혀서, 듬뿍 묻혀서. 자, 먼저 요셉이 이거 면봉 잡아봐. 이거 놓고 면봉으로 요셉이 한번 믹스해볼까? 자, 뿌잉 뿌잉. 와, 이렇게 믹스가 됐어요. 그 다음에 주방 세제를 묻힌 것으로 믹스를 한번 해볼게요. 이걸로 잡아봐요. 놓고, 자, 이걸로 자, 찍어볼게요. 뿌잉, 우와, 와, 멋지지? 와, 이제 믹스해볼까요? 요셉이가 요거 잡고 손으로 믹스하고 싶어요. 면봉으로 잡고. 와, 여기도. 와, 야, 이제 멋지게 믹스. 친구들, 우리가 사는 지구 모습 같아요. 지구 모양 같아요. 다 했다. 멋지다. 그 다음에 요셉아, 여기 하얀 준비해준 하얀 종이를 넣어볼게요. 자, 담궈주세요. 완전히 담궈주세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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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 다음에 들어볼게요. 짠! 지구 같아요. 이거를 이제 옆에 이렇게 잘 말려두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누가 만드셨지요? 네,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드셨어요. 한 주간도 잘 기억하고 또 건강하게 기쁘게 한 주 잘 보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